네, 국내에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뉴질랜드 기행의 박성희 시인입니다. 네, 여기 호수에 와 있는데 여기 흑조들의 놀이 호수네요. 여기가 많은 흑조들이 평화롭게 노니고 있어요. 네, 또 흑조들이 또 이렇게 무트로 올라와서 이렇게 카메라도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성공적인 카메라를 <laughs> 탔어요. 평화로운 모습이죠? 네, 백조가 있는 건 알아서도 흑조가 있다는 거는 뉴질랜드에 와서 알게 됐네요. 야, 흑조의 울음소리도 좀 특이하네요. 여긴 청둥오리 한 쌍에 한적하게 또 둘이가 사이좋게 막 헤엄치고 있고, 여기 또 흑조와 같이 어울리면서 사이좋게 지내네요. 와, 뉴질랜드에서만 느낄 수 있는 평화로운 호수의 흑조들 모습. 마음껏 흑조들을 감상할 수 있네요. 와, 청둥오리도 예쁘고, 또 저 뒤에는 보트 타는 분들이 계세요. 저 뒤에서 아주 재밌게 보트를 타고 계시네요. 신나게. 저 보트 타는 분도 신나겠어요. 와, 보이죠? 집들도 언덕 위에 하얗게 그림 같은 진짜 집이네요. 뉴질랜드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평화로운 모습. 또 인간과 동물이 자연 속에서 가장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곳. 사람의 모습뿐만 아니라 동물의 모습도 이렇게 평화롭고 예뻐요. 마음껏 감상해 보세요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빕니다. 뉴질랜드에서 박성희 시인 MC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